안녕하세요. 네, 이 시간에도 지난번 시간과 마찬가지로 외국곡을 검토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지난번에는 그 유럽에서 작곡되어지고 연주되어지고 또 일본으로 건너와서 영화에 추가 삽입이 됐는데 주제곡으로 알려진, 잘못 알려진 뭐 그런 사연을 가진 라플라야, 바닷가라고 하는 그런 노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이 시간에는 러시아의 민요에 대해서 함께 검토해 보고자 합니다. 세 곡이 메들리로 엮여져 있는 악보인데요. 첫 곡은 호롱불. 상당히 그 서정적이기도 하지만 무게감이 있는 그런 곡이 되겠고요. 4분의 4박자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굉장히 경쾌하고 힘 있는 곡, 메이저 곡인데 A 메이저로 스텐카 라진. 스텐카 라진은 러시아의 농업혁명운동가의 이름이라고 그래요. 상당히 그 힘 있는 그런 곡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곡은 얼마 전에 저희 한국가요 카츄샤의 노래를 말씀드리면서 잠깐 언급을 해드렸던 러시아의 민요인데 군대 행진곡으로도 많이 이용이 되고 있는 그런 곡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 곡을 메들리로 그렇게 엮어져 있는 그런 악보가 되겠고요. 각각의 곡에서 유의하셔야 될 점은 차후에 나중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먼저 한번 쭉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A 마이너, D 마이너, 그 다음에 A 메이저, 네, 이렇게 세 개의 키를 가지고 하시게 되겠습니다.
네, 제일 밑에가 잠깐 착오가 있었네요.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앞에서부터 호롱불에서는요, 베이스를 좀 길게 그렇게 해야 되는 게 좋습니다. 그냥 보통식으로 짧게 하면요, 그 멜로디 있는 데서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주 지나서. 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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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렇게 베이스를 빨리 하는 거와 네, 차이가 있죠. 베이스라는 것은 화성이죠. 여러 개의 음이 그 코드에 적합한 그런 여러 개의 음이 동시에 나는 시간을 조금 길게 가져가자는 겁니다. 네, 다시 한번 자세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짠, 짠, 짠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빨리 하면은 다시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네, 차이가 있죠. 그래서 그 전자 쪽으로 뭐 이렇게 표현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습니다만은 뭐 long bass, short bass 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근데 여기는 롱 베이스로 길게 화성을 길게 내주고 그 다음에 싱글 멜로디가 따라가는 겁니다. 네, 그렇게 해주는 게 이 곡에선 좋겠고요. 그 다음에 바이브레이션, 만도린 뭐 이렇게 있으면서 A 마이너가 D 마이너로 바뀌면서 거기에 이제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지금 이 악보에는 숫자보가 적혀 있질 않은데 숫자보를 따로 적어 놓으셔서 착오가 없으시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곡에서는 A 메이저로 4분의 3박자로 바뀝니다.
점 8분음표 있는 거와 점 8분음표 없는 거, 그거를 구분을 명확하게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딴, 따단 이런 식으로 점 8분음표 길게요. 자, 그 다음이 이제 좀 화려하게 나가야 되는데 옥타브로 해주셔야 됩니다. 자, 옥타브죠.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점 8분음표와 16분음표 사이에 그 베이스를 해주셔야 됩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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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렇게 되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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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네, 이런 베이스가 들어가 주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곡 카추샤. 이제 4분의 2박자로 바뀝니다. 그러면서 베이스가 뒤에 붙습니다. 앞에는 싱글, 뒤에 베이스. 이것이 다른 곡과 좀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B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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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자 이렇게 되죠. 다른 곡 같으면 앞에 베이스가 있으면 이렇게 되지만 이렇게 되죠. 상당히 더 경쾌해지죠. 그래서 그 뒤에 베이스 있는 거를 좀 유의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77마디부터 2번으로 가는데 2번 77에서 2번 마디로 건너뛰는데 거기서부터 할게요. 거기입니다. 시, 미, 도, 시, 라, 도. 네, 도로 끝나야 돼요.
네. 그러니까 2번 있는 데가 마디수로는 79마디가 되죠. 79마디에 도로 끝났는데 그 다음에 D 마이너로 바뀌면서 그 다음 마디도 숫자 번호는 1이 됩니다. 도가 됩니다. 그 전 마디도 도, 그거는 A 마이너에서 도, 그 뒷마디는 D 마이너에서 도. 제가 77마디 다시 해볼게요. 이렇게 됩니다. 예, 거기를 유의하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88, 9, 5, 6, 7, 8, 9, 88에서 9. 네. D 마이너스 A 마이너로 갔다가 다시 D 마이너로 오는 부분. 네, 거기도 악기 바뀌는 거에 유의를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일 밑에 줄. 네, 그 부분도 조금 연습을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세 곡에 대한 유의사항을 쭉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자, 이렇게 오늘은 러시아 민요, 호롱불, 스텐카 라진, 카추샤, 네, 이렇게 세 곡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동호회원 여러분, 자, 건강하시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